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7월 19일 아침입니다. 예, 어느새 이제 여름 중반을 이제 중반입니다. 여성의 권리, 갈라디아 3장 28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창조 이야기에서는 남녀 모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다고 선언합니다. 창세기 1장 26절 27절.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가 창조된 것은 두 존재가 동등하고 친밀한 관계임을 뜻합니다. 창세기 2장 21절로 24절. 매슈 헨리 1662년부터 1714년가 진술했듯이 여성은 아담의 옆구리에 있는 갈비뼈로 창조되었습니다. 아담 위에 군림하는 머리나 아담에게 짓밟히는 발이 아니라 옆자락에서 동등하게 탄생된 것입니다. 예, 여성은 두 팔로 보호받고 또 소중한 심장 곁에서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죄악으로 남녀 관계가 뒤틀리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3장 16절. 또 세월이 흐르면서 남성은 여성을 무력한 존재로 만들고 억압했습니다. 1848년 7월 19일부터 20일, 오늘 날짜입니다. 뉴욕 세니커 폴스의 웨슬리언 교회에서 개최한 세니커 폴스 회의에서는 하나님의 창조에 의해 남녀는 동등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참가자 300명 중 100명이 발표하고 서명한 권리와 감성에 대한 선언에서는 남성이 여성에게 입힌 피해와 박탈들을 고발했고 여성들이 법에 눈을 떠 공공장소에서 목소리를 내고 선거에 참여하는 등 권리를 행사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창조뿐 아니라 구원에 대해서도 남녀는 동등합니다. 창조와 구원이야말로 모든 인류에게 동등하게 주어지는 권리입니다. 남녀는 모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속죄로 구원을 받습니다. 바울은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갈라디아 3장 28절. 그럼에도 성경은 남녀의 역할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레위기 18장 22절, 20장 13절. 그 선을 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를 더럽히는 행위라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1장 24절로 28절.
그리스도는 지상에서 사역하면서 여인을 존중하고 도우셨습니다. 그분은 사회적 종교적 차별로부터 여성을 지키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1절로 42절, 8장 1절로 11절. 여성을 성적으로 학대하거나 사회적 편견으로 바라보는 행위는 그들을 창조하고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오욕이 될 것입니다. 네, 예. 어제 아침에 마리 퀴리라는 물리학자, 화학자인 그 유명한 여자의 마리 퀴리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이사야 53장 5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 우리는 우리 남자 여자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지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신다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죄를 알지 못하신 이를 우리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그 이유, 죄를 알지 못한 우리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5장 21절. 그래서 어제 아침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그럼에도 그분께는 죄가 없었습니다. 히브리 4장 15절. 그래서 인간이 되시는 그리스도는 죄의 영향을 모두 취하셨지만 죄에 감염되지는 않으셨고, 만일 그분께서 죄에 빠졌다면 우리 구주가 되기는커녕 본인도 구원자가 필요한 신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것은 감사하게도 그분은 죄 없이 우리의 죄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네, 이별이 없는 그 땅에서 다시 우리가 만날 연습을 이 아침에 기도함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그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하는 데살로니가 4장 17절. 예, 아주 중요합니다. 공중에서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그때 우리 살아남은 자들, 그 중에 우리는 잠들어 있을 수도 또 살아있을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예, 그 우리의 모두 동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이제 어느새 또 일주일에 중반이 되었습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7월도 이제 오히려 끝나가는 쪽에 가까이 있는 19일입니다. 네, 모두 하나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기뻐하시는 뜻대로 기도하고 감사하고 또 기뻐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함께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 하나님께 몸과 마음에 그동안 입었던 상처를 치유함을 받고 깨끗함을 받고 그리하여 우리도 치유함 속에서 우리의 땅들도 치유함을 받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그리고 나라의 지도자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하는 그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겠습니다. 우리 구역사회의 지도자들, 또 교회의 지도자들, 그리고 또 학교의 선생님들이 이 여름방학에 쉬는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산과 바다와 하늘과 이 깨끗한 공기 속에서 깨끗한 따뜻한 물을 아침에 마시고 기도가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하나님의 His story에 우리의 스토리가 점을 찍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의를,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이 땅에 보내셨지 않습니까? 인간과 똑같이 여인의 뱃속에서 10달 동안 그 깜깜하고 어둑한 곳에 쭈그리고 우리 인간처럼 숨을 쉬시면서 똑같이 계시다가 33년을 우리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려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명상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복 있는 사람의 대열에 우리가 낄 수 있기를 오늘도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는 불순종, 불법의 대가가 죄의 삯은 사망이죠. 그 사망 속에 눈물과 슬픔과 고통과 미움과 시기 질투 속에서 우리는 점점 하루하루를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그 죽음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갚아버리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로 부활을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하늘로 가신 예수께서 다시 가신 그 모습 그대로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아침에 말한 것처럼 우리를 공중에 끌어올리시고 모두 주를 영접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합시다. 이 땅에 살면서 가진 상처와 마음의 상처를 먼지를 떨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님께서 주고 가신 그 주 기도문으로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해 주길 해주시고 인도하시고 지혜 주시고 보호하시기를 이 아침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하늘에서 땅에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성소가 아니라 하늘 원래 오리지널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사하시고 심판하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호하시는 우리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함께 이 땅으로 오시옵소서. <coughs> 마라나타. <coughs> May God bless all of you. Amen.